안녕하세요, ZUNA입니다. 봄이 올랑가 말랑가 날씨로 눈치게임하고 있는 요즘인데요. 이러다 날씨가 확 따뜻해지겠죠? 봄이 다가오니 브이로그에서는 봄맞이 룩북, 봄맞이 언박싱들이 줄을 잇더라고요. 그래서 브이로그 꾸준템 시리즈 이번에 봄 버전으로 준비했습니다. 가장 먼저 살펴볼 아이템은 요 실크 가방인데요. hai라고 자주 읽히는 브랜드지만 실제 의도는 한자인 바다 해자를 가져온 것으로 해가 맞는 것 같아요. 이 가방은 미니백의 유행과 와이투케이 감성이 트렌드가 됨과 동시에 주목을 받았는데요. 무려 이 년 전 제니가 쏘아올린 공을 시작으로 품절 대란, 없어서 못 삼이었지만 이렇게 수요가 많으면 발빠른 한국인들이 또 가만히 있지 않죠. 작년부터 한국 편집샵의 물량이 꽤 풀리게 돼서 지금은 무신사, 한섬 이코엘 등에서 온라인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 홈 오브 해라는 이름으로 서촌에 단독 매장도 생겼으니 뭐 직접 보고 만져보고 들어볼 수 있게 됐어요. 가장 인기 있는 색상은 파스텔톤 계열인데요. 라이트 블루, 그린, 라일락 색상이 자주 품절된다고 합니다. 이 가로 십오 센티미터, 세로 십칠 센티미터, 폭 육 센티미터의 앙증맞은 사이즈와 다르게 가격은 일단 십만 원이 넘어가는데요. 사용 후기로는 막상 살 때는 아 좀 비싸다 생각했지만 생각보다 매우 견고하다고 하네요. 일단 실크 중에서 상위 품질의 멀버리 실크만 사용하고요. 내피도 실크인데 각이 잡혀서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는다고 하네요. 이 작고 작지만 내용물은 확실하게 지키도록 똑딱이 단추도 있으며 전반적인 바느질 마감이나 핸들 이음새 등이 아주 튼튼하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실크 소재에서 오는 광택이나 색감, 우아함 때문에 손이 잘 가면서도 어느 룩에서나 포인트가 된다고 하네요. 이런 트렌디템을 누가 만들었나 보니 영국 출신의 테사 베리밀렌이 그 주인공인데요. 테사는 어린 시절 상하이에서 자랐던 경험을 바탕으로 중국 실크와 제조 공정에 대한 존경심을 키워왔다고 하네요. 이 실크라는 원단의 품질, 아름다움, 불변성은 유행에 상관없이 어느 시대에나 통한다는 것 같고 이 우아한 분위기 때문에 실크 조각을 소중히 다뤄서 뭔가 평생 가져간다는 생각으로 디자인에 활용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디자인에 있어서 딱히 패션 사이클을 따르진 않으며 영원히 스타일리시한 템을 만들고 싶어서 유행이나 트렌드를 참고하기보단 본인이 오래 갖고 있는 아이템들을 생각하면서 아이디어를 떠올린다는데요. 아, 왜 저 가방 하나면 항상 자신감이 생기는 걸까? 내가 가장 좋아하는 드레스의 모양이 왜 그렇게 입기 편할까? 라고 깊게 파고드는 과정을 거쳐서 제품을 만든다고 하네요. 이렇게 개인의 경험이 기반이다 보니 어린 시절 추억인 중국의 영향을 엿볼 수 있는데요. 이 대나무를 활용한 손잡이라던가 목조리 형태의 가방 모양, 실크로 제작된 요 의류 라인들을 보면 중국의 전통 의상이나 액세서리들이 연상됩니다. 품질이나 제조 과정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Made in China의 이미지, Made in China의 이미지와 달리 테사에게 중국은 전통을 지닌 고품질의 실크 생산, 장인 제조 등의 모습으로 비춰진 것 같은데요. 어, 그렇기에 중국이 제품 생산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기를 바라며 해외의 모든 제품은 중국산 실을 사용하여 중국에서 제조된다고 하니 제조사가 중국이어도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아이템은 빈티지 헐리우드인데요. 진주 목걸이, 진주 귀걸이의 유행과 더불어 최근 다양한 진주 아이템으로 언급됐던 브랜드입니다. 진주가 예전에는 작은 크기로 뭔가 가끔 격식 있는 자리에서 쓰이는 그런 클래식템이었던 것 같은데 요새는 샤넬 룩들처럼 크기도 되게 커지고 뭐 여러 겹을 둘러매기도 하면서 진주의 존재감을 뿜뿜한 코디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에 따라 편하게 입고 진주 귀걸이, 목걸이 등으로 룩의 완성도를 높이는 스타일링 팁도 많습니다. 이렇게 아이템 하나로 분위기가 격상되는 클래식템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진주 하니까 커스텀 주얼리 얘기를 안 할 수 없는데요. 원래 진주는 이 조개가 몇 년을 품어서 나온 예쁜 쓰레 아니 부산물로 하하 그 한정적인 가치 때문에 예전부터 보석으로 취급받았잖아요. 근데 목걸이에 몇십 개의 진주를 나도 너도 쟤도 두를 수 있게 된 계기는 바로 트위드와 함께 진주 스타일링으로 역사의 획을 그은 여사님 샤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역시 샤넬. 레전드된 이유 오늘 또 하나 배우고 가네요. 무려 천구백이십사 년 짭 소재를 쓴다는 비난에도 불구하고 보석은 부나 집안을 상징하는 소재에서 패션 액세서리로 쓰여야 한다는 뚝심을 밀어붙이셨는데요. 이런 짭진 모조진주이자 에이케이에이 커스텀 주얼리라고 불리는 주얼리의 대중화를 이뤘습니다. 신기한 건 오늘 주인공인 빈티지 헐리우드도 정확히 비슷한 전개를 펼치면서 성공을 이뤘는데요. 일단 빈티지 헐리우드는 이천팔 년 런칭, 이천십삼 년 첫 쇼룸 오픈을 시작으로 무려 대한민국 일 세대 커스텀 주얼리 브랜드입니다. 곧 이십 년을 바라보는 나름 늠, 늠름한 브랜드예요. 대표인 서보람님은 신세계 주얼리 엠디 시절 주얼리의 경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좀 사기 망설여지거나 비슷비슷한 디자인으로 식상함을 느낀 소비자를 위해 가격이 좀 살만하고 디자인도 다양하게 하면 어떨까 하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당시에는 아 이거 회사 그만두고 할 만큼 잘 되겠니? 라는 말도 많았지만 그 와중에 동업했던 친구들에게 회사 인수도 하면서 현재까지 홀로 사업을 진행해 오셨습니다. 출시 이후엔 홍콩, 일본, 중국에서도 잘 나가며 최근에는 진주 유행으로 인기에 불이 붙었는데요. 뭐 유행하면 빠지지 않는 제니는 물론이고 트와이스 나연, 조이, 태연, 많은 연예인 인플루언서들이 선택한 템입니다. 확실히 요새 모든 브랜드에서 진주 관련 템을 내놓고 있는데 이 빈티지 헐리우드만큼 다양한 크기와 색상의 조합이 있는 데가 잘 없더라고요. 그리고 예전부터 해왔던 빈티지 헐리우드의 특기인 펜던트를 진주 목걸이에 접목해서 더 좀 재밌고 너무 격식 있지만은 않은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템은 플랫 슈즈인데 플랫 슈즈 브랜드인데요. 프랑스의 오래된 브랜드 흐꺄입니다.
Requin.
Requin. Requin.
천구백팔십칠 년 마르세유에서 한 남매가 힘을 합쳐 만들어온 브랜드라고 하네요. 어, 다양한 색감의 발레리나 플랫을 유명세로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신발을 만드는데 지중해 주변국에서 제조, 생산되기 때문에 어, 최고급 공급업체에서 제공하는 재료, 가죽, 직물을 엄선해서 품질을 뭐 믿고 사셔도 된다고 하네요. 발레리나 플랫의 국룰 브랜드라고 굳어진 레페토와 비교를 안 할 수 없는데 흐꺙은 이렇게 발바닥에 고무가 덧대어져 있어서 착화감이 더 편하다고 하고요. 가격적인 면에서 레페토는 이삼십만 원대인데 흐꺙은 십만 원대로 레페토 한 짝이면 흐꺙을 양발에 신을 수 있습니다. 봄을 맞이하여 이런 팝한 색조들, 터키색, 푸시아색이 인기 많아 보이네요. 그리고 갑자기 이 실버 플랫 진짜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것도 와이투케이 감성 때문인지는 모르겠는데 봄 되니까 뭐 이 실버도 참 이렇게 발이 빛나 보이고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그 구매 팁을 드리면 원래는 서울시 파리구라 불리는 프랑스 편집숍 오에프알 서울에서 단독으로 입점해오고 가서 신어볼 수도 있었는데요. 요새는 이십구 센티미터 한섬 이코엘에서도 손가락으로 구매 가능한데 뭐 이쁜 건 사이즈가 바로바로 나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봄맞이로다가 브이로그에서 자주 보이는 아이템을 소개해봤는데요. 이 해 은색 가방에 빈티지 헐리우드 진주 목걸이 하고 터키색 흐꺙 팔, 플랫 신고 싶은 하루가 되었네요. 그리고 벚꽃 보러 갈 생각을 하니까 내적 코카인 댄스가 그냥 절로 나오면 네, 오늘은 고메 핫도그 먹습니다. 이게 빵피가 되게 쫀득한 게 대체 뭘 어떻게 한 거지 싶어요. 아주 훌륭합니다.